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비케이뉴스입니다. 현재 이낙연 총리가 일왕의 즉위식에 참여하고 아베와의 짧은 회담도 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허나 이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더 많다는 것을 양국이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일본의 일간 겐다이는 한국은 아예 즉위식에 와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 일본 언론에서 사용한 일왕의 일본식 공식 명칭인 천황이라는 단어를 부득이하게 사용해야 되므로 거북하시더라도 양해를 바라면서 내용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각국 인사들이 초대된 가운데 일본 왕이 자신의 즉위를 국내외에 보여주는 행사가 성대하게 거행되었다는 이 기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스물일곱 개의 왕이 있는 군주국이 있지만 이 중에 황제로 불리는 인물은 일본 혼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국제사회에서 황제인 천황은 왕보다 한 단계 위의 서열로 간주된다고 하면서 단지 이것은 관습적이고 의례적인 것이고 법적인 것은 아니며 서열이 공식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도 결코 아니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이를 가장 먼저 사용한 것은 중국의 진시황이었는데 황제에 의해 영토를 부여받은 자가 왕이고 이것은 지방의 제후에 지나지 않는데 중국 황제는 일본 왕에게도 한 지방의 신하라는 의미에서 왜왕이라는 칭호를 수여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칠 세기 들어 일본이 국력을 급속히 증대시켜 나가는 상황에서 중국의 신하와 같은 개념의 왕의 호칭을 피하고 천황이라는 새로운 명칭을 만들어 일본이 황국으로서 중국에 대항하려는 기개를 보여준 것이라며 기사는 자화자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은 아직 천황을 일왕이라 부르고 있고 조선시대에는 왜왕이라고 불렀는데 중국 황제에게 복속되어 있던 조선왕이 중국 황제와 대등한 일본의 천황을 인정하게 되면 조선은 일본보다도 하위에 놓이게 되는 것이므로 천황이라 부르는 것을 완강히 거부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가 아닌 현재의 사례로는 한국의 문희상 국회의장이 이천십구 년 이월 칠일 미국 블룸버그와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인터뷰를 가졌을 때 일본의 왕을 지칭하면서 사용했던 표현을 언급하는데요. 일본 언론들은 문 의장이 인터뷰에서 천황이 사과해야 한다고 전했는데 이것은 문 의장이 인터뷰 중에 쓴 단어를 천황으로 번역한 것일 뿐 실제 문 의장은 천황이라 하지 않고 한국어로는 일왕이라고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이십이일의 일왕 즉위식에 일본의 군주를 모욕하는 행동을 일삼는 한국은 애초부터 이런 자리에 와서는 안 되었었다는 것이 이 기사가 주장하는 논리입니다. 또한 서구권에서도 십칠 세기 말부터 일본의 왕을 천황이라고 불렀다는 기록이 있다면서 기사는 일본 왕이 천황이라 불리는 것이 국제적으로 맞다는 주장을 합니다. 또한 유럽에서는 프랑스 혁명에서 사람들이 군주를 죽이기도 했고 중국도 왕조가 자주 바뀌었지만 일본의 역사는 유사일의 하나의 왕조였으며 이는 세계사의 기적이라는 논리를 펼치면서 기사는 마무리되는데요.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서양에서도 황제라 불러주고 일본의 왕은 중국의 황제와도 맞먹는 천황이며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은 천황이자 세계사에서 전무하게 기적과 같이 하나로 이어져 내려오는 왕조가 바로 일왕의 왕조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단하신 일본의 왕인데 이를 왜왕이라 부르던 조선이라는 나라의 후손이며 아직도 왜왕을 천황이라 부르지 않고 일왕이라 부르는 한국은 일왕의 즉위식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다른 모든 나라들이 황제라고 하는데 유독 한국만 일왕이라 부르는가 하며 불만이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 일본은 한국에게 천황이라 불러주지 않는다고 따질 것이 아니라 시급히 거울을 봐야 할 것입니다. 현재 일왕을 천황이라 불러주는 국가 중에 과연 과거 역사에 대한 반성이나 그에 걸맞은 일관성 있는 행동을 하지 않는 나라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영토에 대한 도발을 일상으로 당하고 있으며 정치 역사적 문제를 무역으로 연관시켜 국제법에 어긋난 조치를 당하고 있는 국가는 어느 국가인지 깊이 생각해 본 다음 그런 되도 않은 불만을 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끝인사는 십칠 세기부터 서구권에서도 일왕을 천황이라 불렀다고 하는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중요시 여기는 이 일본의 기사를 존중하여 비케이뉴스도 조선시대로부터 내려오는 역사와 전통에 입각한 끝인사를 드리는 것이 맞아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왜왕과 관련한 기사를 전해드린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